여러분 안녕하세요. 손은 한우, 중고차는 한우카, 한우카의 이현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절대로 천만 원에 나올 수 없는 차량을 들고 와봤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는 게 맞고요. 그리고 이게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무조건 천만 원 중반에서 거의 한 이천까지 갔던 차량인데 뭐 세월이 좀 무상한 거죠. 뭐, 뭐 저도 늙잖아요. 이 차도 좀 늙었고 완전 천만 원인데 거기서 조금 더 보태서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키로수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. 아무래도 일반인들이 뭔가 좀 다가갔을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키로수일 수도 있는데 십칠만 육천 킬로. 근데 뭐 저희한테는 이제 시작이다 뭐 그렇게 말하는 키로수고, 근데 연식이 또 좋습니다. 십이 년식, 십삼 년식이 아니고 십오 년 십이월식에 십육 년형입니다. 그러니까 연식도 꽤 괜찮은 편인데 금액은 천오십만 원. 사실 이런 차량 찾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의 장점이 뭐냐면 교환도 있긴 있습니다. 근데 후드 교환, 요 본네트 요거 교환 하나 말고는 없어요. 그리고 이 차량의 더 큰 장점, 엠 쓰리 룩으로 dress up이 돼 있는 차량은 보통은 요걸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밖에 나가서 하려고 하면 무조건 백만 원 이상 들어요. 백오십만 원 이상은 튜닝값으로 그냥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안 들어간다는 거지. 일반적으로 그냥 범퍼와 요 엠 쓰리 룩의 범퍼는 완벽하게 다릅니다. 완전히 달라요. 거기다가 더 장점도 있습니다. 휠이 너무 이뻐요. 요 휠 같은 경우는 M 룩 휠입니다. 그러니까 M에 들어가는 휠인데 그 룩이죠. 그러니까 정품 M 휠은 아닙니다. 거기다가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요런 엠블럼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썼단 말이에요. 요게 그냥 엠 쓰리 요런 거 말고 M 스포츠, 뭐 M 룩이 돼 있는 차량들은 무조건 요런 로고가 있단 말이죠. 요것도 다 돼 있다 그 말입니다. 또 제가 삼 시리즈를 상당히 좋아하는 이유가 스포츠 세단 중에서는 가장 빠릅니다. 그때 당시에도 빨랐고 지금은 뭐 지 칠십 뭐 여러 가지 차량들이 많이 나왔지만 그때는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라고 하면 딱 bmw 삼 시리즈 요게 그냥 최고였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삼 시리즈를 너무 좋아해서 많이 탔었고요. 엠 쓰리도 많이 탔고 삼 시리즈도 많이 탔고 그냥 bmw 자체 중에서도 삼 시리즈가 그냥 너무 좋았어요, 그때는. 근데 지금은 약간은 좀 세월의 흔적, 뭐 또 세월 때문에 얘가 조금은 저평가가 됐지만 그래도 금액 대비 가성비는 가장 최고라고 단언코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차피 수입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거의 대부분은 기본적인 옵션 다 있습니다. 뭔가 국산차에서 좀 고급 옵션이라고 하는 뭐 열선 시트 이런 거는 좀 제외하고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있고요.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. 근데 요거는 터치가 되진 않습니다. 이렇게 터치는 안 되고 이렇게 디아이에스로 조절을 하는 거고요. 후방 카메라 화질은 진짜 맛깔나게 좋습니다. 여기 아이드라이브 후방 카메라는 그냥 너무 좋아요. 보여드릴게요.
썬루프 같은 경우도 기본 장착이죠. 요거는 추가 옵션이 아닙니다. 근데 이 차량은 삼이공 디 이디 에디션입니다. 이디 에디션은 삼이공 디보다는 약간 저렴하게 나온 차량인데요. 그래도 금액 자체가 지금 너무 저렴하고 또 그냥 삼이공 디 차량과 이디 에디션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요런 의자, 요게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요거는 뭐 나오는 게 없다, 뭐 그 정도 뭐 차이가 진짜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디 에디션도 상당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삼이공 디와 이디 에디션의 차이는 또 여기 듀얼 에어컨, 듀얼 에어컨, 뭐 오토 에어컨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계기판은 똑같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듯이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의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게 연비가 거의 트림 연비로는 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찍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연비 주행을 하겠다는 마음 자체를 버리시면 됩니다. 그냥 연비 주행이 무조건 되는 차량이에요. bmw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뒷좌석이 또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. 그냥 아반떼보다 약간 넓거나 좁다, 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아반떼보다 살짝 좁습니다. 근데 뭐 신차 금액은 두세 배 이상 비쌌던 차량인데도 중고 금액은 거의 같습니다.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아반떼는 너무 감가가 덜 됐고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감가가 너무 잘 됐어요. 그래서 이 차량은 진짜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. 트렁크 같은 경우는 또 넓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쉽게 말해서 골프백 두 개 정도, 그리고 삼 시리즈를 타고 캠핑을 가시는 분들도 제가 여러 봤기 때문에 캠핑용품 싣는 것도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장점은 정비 포인트가 그렇게 많이 없다는 거죠. 고장이 잘 나지 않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시면서도 정비를 체크를 잘 하셔야겠지만 추후에 여러분들이 타시면서도 고칠 부분이 많이 없다는 점까지 감안한다면 이 차량은 천오십만 원에 구매하시는 게 개이득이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까지 한우카의 이현우였고요. 이 차량이나 뭐 다른 차량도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